자, 안녕하세요. 대구 동구 혁신도시 JS카입니다. 자, 더 뉴 쏘렌토 뒷좌석 스타일 카커텐 장착했습니다. 일반 커튼 아니고 로얄 커튼이라서 상하 좌우까지 다 이렇게 레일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면 밑에 요 레일이 있습니다. 요 레일을 붙이고 이 상단에도 레일이 있고 요 끝 부분에도 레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끝 부분에도 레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겨도 이 부분은 당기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당겨도 이 부분은 끝부분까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중간에 여기 찍찍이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 위로 찍찍이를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자, 여기 위에도 찍찍이. 자, 찍찍이를 이렇게 붙여주면 완전히 상하좌우 완전히 이렇게 빈틈없이 차단이 됩니다. 자, 안 쓰실 때는 이렇게 그냥 쫙 걷으면 됩니다. 중간에 잡고 당기면 되고 중간에 다시 걸리면 커튼이 쳐집니다. 걷어집니다. 자, 대구 스타일 커튼이고요. 자, 요거는 이게 요 끝 부분은 요 위에 부분은 이제 코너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은 살짝 본드 칠을 해줘야 됩니다. 자, 끝 부분 이렇게 요 끝 부분은 직각이 아니라서 본드 칠을 살짝 해줘야 되고, 요 아래 위 좌측하고 아래 부분은 피스질 하지 않고 그냥 양면 테이프로 고정이 됩니다. 자, 작업 시간은 한 40분 정도 소요되고요. 이게 그냥 물건이 오면은 바로 붙이는 게 아니고 열로 다 양면 테이프를 뜨끈뜨끈하게 해서 잘 붙게 하고, 코너 같은 부분도 다 굴곡을 줘야 되고, 이 길이도 안 맞습니다. 다 그 차에 딱 맞게 또 재단을 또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자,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되고 미리미리 예약을 하세요. 자, 대구 동구 혁신도시 JS카입니다. 미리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